안녕하세요, 박달봉입니다. 어, 오늘은 전부 다 이제 물려가지고 영상을 다 찍지 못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겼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역대급 손실이 났네요. 마이너스 사십삼만 원. 아, 오늘 같은 경우에 이게 오전에 수급이 전부 반도체에 좀 쏠렸는데 이제 제가 반도체를 안 보고 다른 종목에 좀 오기 부리다가 이 첫매매부터 이게 잘못돼가지고 오늘 좀 큰 손실이 났네요. 일단 제일 큰 손실을 난 게 팸트론이고요. 어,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 매도를 보면 여기 너무 위에서 잡는 바람에 이게 한없이 빠지더라고요. 진짜 한없이 빠져서 이제 뒤늦게 매수 매수를 했는데 아, 이게 너무 안 지켜주고 빠지는 것 같아서 거의 최저점에 매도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최저점에 매도하니까 조금 오르더, 오르더라고요. 한 이 퍼센트 정도. 좀 손실 조금 줄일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코리아 에프티고요. 이 같은 경우도 이제 너무 일찍 잡아가지고 추가 매수를 했는데 아, 여기서 이제 팔렸으면 거의 손실 안 봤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열두 주만 팔려가지고 계속 끌고 가다가 이제 거의 장 마감 시간 다 돼서 이제 팔았는데 마이너스 십일만 원이 났고요. 그 다음에 이 같은 경우는 이제 내동매매였거든요. 아, 이제 다른 종목 다 물려가지고 이제 매수 매수하다가 여기서 수익을 줬는데 더 버티다가 또 떨어져서 매수하고 결국 시간에 칠천구백삼십 원인가 여기까지 살짝 올려주는 바람에 여기 다 손절했거든요. 칠천구백삼십 원에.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칠만 육천 원 났고요. 그 다음 제일 아쉬운 게 이제 미래나노텍인데 이 같은 경우 아, 여기 저점은 보긴 봤는데 이제 제가 다른 종목 계속 물려 있어가지고 이 종목을 매수를 못했거든요. 역시 이런 종목을 끝까지 떨어지는 거 보고 기다렸더라면 이게 오 퍼센트짜리인데 이런 종목에서 놀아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. 그 다음에 와이케이, 이것도 이제 다른 종목이 물려있다 보니까 이거를 매수 매도 금방 해버렸는데 차라리 이 종목을 좀 모아갔더라면 좀 크게 먹었었는데 좀 아쉽네요. 아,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주말에 좀 많이 생각했거든요. 너무 소심하고 좀 매수 그 수량을 너무 많이 안 사는 것 같아서 오늘 좀 비중 좀 싣고 과감하게 매, 매수해보자 이렇게 했는데 오늘 좀 오기 부리다가 좀 심하게 한 대 맞아버렸네요. 그래도 다행인 게 <clears throat> 월초라서 월 마감까지는 충분히 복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
아, 오늘 진짜 방송, 실시간 방송 때 제가 위가 너무 아파서 <laughs> 본의 아니게 신음소리를 많이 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. 오늘 좀 몸 관리해가지고 내일은 안 아픈 모습으로 방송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